오늘은 알바 가는 날인데 아침에 동아리가 있거든요. 근데 동아리 끝나고 바로 가야 돼가지고 준비 다 하고 동아리 하고 밥 먹고 알바 갈 거예요. <laughs> 요즘에 파데랑 쿠션 안 쓰고 이거 톤업 선크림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너무 좋아요. 근데 오늘 되게 해가 오랜만에 나거든요. 좀 더워요. 요새 계속 추워가지고 두꺼운 반팔을 입었는데 너무 덥네요. 끝! 저는 이제 동아리 들으러 동아리 듣고 올게요. 안녕.
김정미 멘토님의 의견을 들어볼까요?
저는 일단 말을 하지 않는 게 신뢰가 안 가서 얘기를 못 꺼내는 걸 수도 있고, 약간 얘기를 하면서 약간 자기 생각이 정리가 안 되거나 복잡해서 그런 걸 수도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어, 침묵이 있을 때 혹시 지금 어떤 감정인지 아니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이런 걸 물어보면서 계속 이렇게 대화를 이끌어내려고 할 것 같아요. 알바 도착했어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
이거 그때 막방에 있던 스티커들 쫙 붙여져 있어요. <laughs> 제가 붙인 건 아마 이건가? 이거랑 이거 두 개 붙였어요. 저 이제 퇴근해요. 엄마가 저번 영상 첫 장면에서 웬 기와집이냐며 시골이냐 했거든요. 근데 진짜 알바하는, 알바 퇴근하는 길에 이런 집이 있어요. 저는 시골에 살지 않습니다. 요렇게가 제가 계속 썼던 건데 이거는 패드고 토너 패드, 이거는 세럼이에요. 여름에는 여기 거 다른 토너를 썼거든요. 그거는 쓰던 게 많이 남아가지고 얘는 하나만 사고 얘는 두 개 샀어요. 세일을 해가지고 쟁여두려고 샀어요. 이렇게 네 개는 팩이고요.
여기다 포장을 해봅시다. 팩 넣어줄게요. 아이고, 여기다 뭘 붙여야겠어. 제가 지금 편지지가 없어가지고 요 귀여운 메모지에다가 간단하게 쓸게요. 안 되겠다. 그냥 찢어야겠어. 스티커도 붙였어요. <laughs> 뭔가 잘 모르겠네. 나름 잘 숨겨놓았답니다.
어, 뭐 지난 학기랑 지지난 학기는 온라인으로 시험 보는 것에 대해서 약간 여러 가지 불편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되게 짧은 시간에 많은 문제를 내줬는데 이번에는 안 그럴 거예요. 이번에는 그냥 오프라인상에서 시험 보는 거랑 동일한 시간에, 시간 동안, 그러니까 오프라인 수업 시간 동안 시험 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청구도 아니에요. 오픈 북으로 시험 보지 않습니다. 오프라인, 오프라인에서 시험 봤을 때랑 똑같은 조건으로 시험 볼 거예요. 그냥 오프라인에서 보는 걸 온라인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내담자하고 상담을 진행하는 과정에도 내담자의 발달 수준에 대해서 엄청 많이 고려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고등학생 정도 되면 그 발달 수준이라고 하면은 일 세짜리 딸이 나온 아이, 여자아이가 나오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사고로 죽으면서 이 아이가 말을 안 하게 돼요.
말을 안 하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랑 유사한 행동을 해요.
네, 그러면 한 학기도 잘, 이번 학기도 잘 해보죠.
수업 끝났어요.
안 풀면 안 되는데?
당연히 실습은 저거 다 등록하기 때문에 안 돼.
음.
음, 아야. 응?
아빠는 첫날 신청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아빠는 육십육 년 생인데.
그럼 나도 내가 따로 신청해야 돼?
음.
짱 두껍다.
내가 누르니까 이렇게 몇 번을 똑같이 됐잖아요. 에이, 집 때문에 애기 거 내가 말했잖아. 이러는 거야.
주택자나 또 갈아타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정보인데요. 정부가 서울 수도권 그리고 지방 주요 도시에.
음. 자, 그다음에 김정미.
네.
네.
알 것 같아요. 이 수업은. 그래서 오늘 강의 계획서를 제가 공유해서 좀 수업 전반에 대해서 안내하고 여러분들 좀 궁금한 것들 질문 받고 이렇게 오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이러닝의 일반적인 역할을 하는 강의가 그 사이 과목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론 강의와 상담 실습 그리고 supervision 이렇게 세, 크게 세, 음, 세 가지로 세 범주로 강의가.
어, 벌레. 아니, 앞에 벌레.
한국에서는
저거 딸기 무스 예쁘게 생겼는데?
빨리빨리 사자, 빨리빨리. 아니야, 양 많은 걸로 먹자.
샤인이 제일 예쁘게 생겼어. 어, 샤인머스켓 있다.
이거?
녹차? 나 녹차보단 초코 먹을래.
정민이도?
난 그럼 혼자 이거 먹을래.
아씨, 아니, 그럼 이거 하자. 값 똑같으니까.
겨울광고.
이거.
뭐? 생크림 시폰?
응. 어때?
야, 옆으로 가. 엥? 뭐지? 이거 맞나? 이거 맞는데? 비. 짠. 완성. 아빠가 나 낳았을 때가 몇 살이야?
서른네 살? 아니, 서른, 서른아홉 살.
<gasps> 진짜?
내가, 너 서른네, 서른일곱이었으니까.
와, 진짜 엄청 늦게 결혼해. 엄청 늦게 결혼한 거구나.
어. 아,
솔직히
음.
엄마, 엄마 거 하나
그때
응?
뺐다가 아빠 거 해도.
빰빰빠밤.
자, 최은주 씨 생일 축하합니다. 최은주 씨.
제대로 됐어?
자, 우리
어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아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 사랑하는
사랑하는
사랑하는 엄마
최은주.
최은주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후.
와.
다시 불어.
근데 엄마가 초 하나 더 끄고 한다 했죠.
뭐야? 오십육으로 됐네? 오십오 세면 하나 더 빼야 되는데?
어.
됐어.
엄마 나이 두 번 먹었어.
헐.